이은영 휴먼앤데이터 소장 모시고 여론조사로 돌아본 윤석열 정부 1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참 그 1년 동안 꾸준한 것은 안 오른다.
아, 네.
<laughs> 그거 같은데 맨 처음에 당선됐을 때 그때 지지율은 얼마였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취임 초에 한 50%대 초반이었어요.
50% 넘은 적이 있었습니까?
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그 취임하고 나서 그러니까 지방선거 압승까지는 표현이 좀 그런데 어쨌든 지방선거를 이긴 그 즈음에 50% 좀 넘는 지지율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계속 이제 하락세를 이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거의 30%대 약간 박스권에 들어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30%대에서 지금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얼마 전에 27%까지 내려간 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최저선이 나왔던 거는 24% 나왔던 게 한 두 번 정도 있었는데요.
예.
그게 이제 첫 번째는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것은 갤럽 여론조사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갤럽 여론조사 기준으로 두 번 정도 24% 그리고 이제 27%가 한 뭐 몇 주 전에 나왔었는데 24% 나왔을 때는 그 이준석 대표와의 갈등이 있었던 그 체리따봉 그 즈음이었고요.
예. 예. 아.
또 한 번은 이제 그 바이든 날리면 논란이 있을 때 그때 이제 최저선이 나왔었고 24% 위에 이제 27% 나온 거는 한일 방문, 그러니까는 일본하고 정상회담 있었을 그 즈음이 또 한 27% 내려갔었어요.
예.
그리고 이제 미국 방문한 이후에는 조금 올라오긴 했는데 이게 이제 사실은 해외 순방 효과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거의 없는 대통령으로 참 이게 초유의 대통령입니다.
그러니까요. 원래 이렇게 외국 나갔다 오면 좀 오르잖아요, 항상.
예. 그렇습니다. 예. 뭐 그냥 기본적으로는 한 2, 3%포인트는 상승을 하고 성과가 좀 있고 굉장히 퍼포먼스도 좋았다 할 때는 뭐 5%포인트도 상승을 하고요. 특히 이제 일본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나라 대통령으로서 할 말을 한다 이런 분위기를 국민들에게 전달했을 때도 한 5%포인트 정도는 상승을 해요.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외교 랠리가 쭉 이어지는 경우에는 제가 보기에는 한 40%대는 <laughs> 넘어가야지 그래도 충분히 순방 효과가 발휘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는 이게 좀 상승했다라고 보기가 좀 무색할 정도의 지지율 상승폭이 너무 적습니다.
예. 대표적인 것을 뭘 하나 볼까요? 여론조사.
네, 일단 갤럽 조사가 지난주 금요일 날 나왔고요.
네.
이게 5월 2일에서 4일 조사가 된 자료인데요.
예.
지난주 조사 대비 33%, 그러니까는 전주에 30%보다는 3%포인트 정도 상승한, 네, 저 자료인데요.
지금 나오는 건가요? 네.
저것도 추세선을 보시면 지금 뭐 2월, 12월에 이제 그때 이제 노동계를 이제 좀 탄압을 한 노동계에 대한 강력 대처, 원칙 대처를 하면서 37%까지 올라갔지만 외교 랠리가 이어졌던 2월 3월 초 이때 보면은 계속 지금 이렇게 좀 하락하는 추세선을 보이고 있고 30에서 한 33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추세선을 보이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리얼미터 자료도 올랐다고 하는 자료인데 여기는 지금 없는데 지난주가 한 1.8%포인트 그리고 어제 그제 월요일 날 나온 조사가 0.8%포인트 상승을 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방미 이후 또 이 한일 셔틀 외교의 어떤 그런 외교 랠리 속에서는 좀 상승폭이 너무 적다. 오히려 지금 부정평가가 60%를 넘는 게 이게 좀 주요한 게 봐야 될 대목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여론 그 지형 자체가 3대 6 구조로 아예 좀 구조화되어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여론조사 전문가로서 이제 쭉 보셨고 그전에도 추세를 이렇게 보셨을 텐데 여론조사 저는 이게 이제 30%대에서 못 벗어나는 것을 보면서 그 중에서도 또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이번 주에 리얼미터인가요?
네. 네.
뭐 0.1%인가 올랐다고 이렇게 나왔어요.
네. <laughs> 네. 네.
뭐 떨어지는 것보다는 나을 수도 있지만 <laughs> 저걸 보면서 만약에 저걸 0.1%포인트 오른 걸 가지고 올랐다고 좋아하면 어떠지 이런 걱정이 들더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이제 그걸 자꾸 이제 순방 효과가 있었다라고 언론에서는 이제 보도를 하는데 그거로는 너무 약하다, 지금 순방 효과로는.
여론조사에서 오차범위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0.1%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의미가 사실 좀 없다고 봐야 하지 않나요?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예, 그게 보통은 이제 뭐 지금 리얼미터 같은 경우가 샘플 수가 가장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일일 조사로 보느냐 아니면 이제 일주 단위로 보느냐에 따라 다른데 어쨌든 3%, 1000 샘플 조사에도 3.1%포인트 내외니까는 거의 6% 내외의 오차 범위가 있는 거여서 그래서 0.1% 올랐다 내렸다 이거 말하기는 좀 어려워요.
1년간 이렇게 쭉 지켜보셨는데 어떤가요?
네.
제가 이제 전문가시니까 그런 부분이 궁금한데 국민들이 충격을 많이 받은 사건들이 몇 번 있었지 않습니까? 특히 이태원 참사 같은 경우에 이태원 참사 딱 났을 때 그때와 아니면은 그 뒤로 책임지지 않는 모습을 보일 때 어떤 때 국민들이 더 실망하고 이런 게 나타납니까?
일단은 이제 이태원 참사 같이 그 12구 참사 같이 이렇게 사회적 재난이 있을 때, 근데 이제 그럴 때 많이 지지율이 떨어지는데 사실 또 그럴 때가 위기가 기회, 대통령 입장에선 그럴 수도 있어요. 그걸 잘 처리하면은 오히려 이제 지지율이 상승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이 외교 랠리가 굉장히 잦았고 길었기 때문에 외교를 중심으로 평가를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근데 그 외교에서의 성과가 지금 충분히 반영이 되지 않고 있고 오히려 여론 지형이 3대 6으로 지금 고착화되는 흐름을 보였다. 이게 좀 중요한 대목이고요.
역대 대통령들의 1년 즈음 성과를 보면은 사실은 이제 갤럽 조사 기준으로 보면은 그 노무현 대통령이 가장 낮았다, 25%였다. 1년쯤, 그 취임 1년쯤에 자료를 보면 그렇다고 하는데 노무현 대통령은 이 탄핵이 이 시기에 추진이 됐기 때문에 정치적인 상황이 완전히 좀 다릅니다. 그래서 그 MB, 그러니까는 이명박 대통령이 그 당시 이제 광우병 파동 등등으로 해서 34%, 여기랑 좀 비슷한 흐름이에요. 근데 사실 이명박 대통령도 외교 랠리 속에서는 그래도 좀 상승의 기류를 가져갔고, 박근혜 대통령이 1년 차 즈음에 57%, 문재인 대통령 78%, 김대중 대통령이 60%, 김영삼 대통령이 55% 등으로 노태우 대통령 45%로 굉장히 지금 최저 수준이에요.
예.
네. 그리고 지금 이 지지율 특징을 또 하나 꼽는다면은 30대 이탈이 굉장히 지금 크다. 그러니까 30대가 그 지난 대선에서 방송사 출구조사를 보면은 윤석열 후보를 48.1% 지지했었고 이재명 후보를 당시에 46.3%로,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윤석열 후보를 좀 한 2%포인트 이내로 앞서면서 사실 그게 24만 표 차의 격차를 가져온 게 30대의 표심이 기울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된 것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번 주에 그 4월 2주차 갤럽 조사를 보거나 또 이번 주에 나온 갤럽 조사를 보면은 26%예요. 이번 주에 나온 갤럽 조사에서 30대가 지금 26%입니다. 그래서 이 30대 이탈이 지금 굉장히 대통령으로서는 뼈아픈 대목이다. 30대 때문에 대통령이 됐는데 지금 비교를 해보면은 엄청나게 지금 많이 이탈이 되어 있거든요.
이 시점에서 좀 이제 궁금한 게 그러면 역대 대통령들은 취임 1주년 맞아서 어땠을까 이게 좀 궁금하거든요.
네.
그 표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일단은 취임 1주년의 그 분야별 점수가 있는데요.
네.
지금 이제 저 여론조사 꽃에서 조사한 자료입니다. 5일, 6일 한 자료인데, 저게 이제 좌측은 ARS 조사, 우측은 전화면접 조사인데 그 점수를 매긴 거예요. 0점에서 25점, 25에서 50점, 50점 75, 75에서 100점 이렇게 점수를 매긴 건데, 지금 전화조사나 ARS 조사 모두 0점에서 25점을 준 비율이 ARS는 37%, 전화면접 조사는 43.7%나 되거든요. 저 자료는 지금 왼쪽 자료는 이제 대통령에 대한 평가고 오른쪽 자료는 김건희 여사에 대한 평가인데, 상당히 지금 김건희 여사에 대한 평가가 대통령에 대한 평가보다 훨씬 더 낮은 수치로 나타나고 있어요.
네.
저기 말고도 이제 갤럽이나 MBS 조사에서도 분야별 평가가 있었는데 그 25점, 0에서 25점에 해당하는 점수가 거의 50점대에 가까운 또는 넘는 이런 수준으로 나타나서 지금 전반적인 분야별 국정 운영 점수는 좀 낙제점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 있고, 특히 이제 대통령보다는 여사님의 행보에 대해서 부정평가가 훨씬 더 지금 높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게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대목인 거죠.
예.
예전 그 역대 대통령들의 그 여사님에 대한 평가가 대통령 지지율에 연관되어 건 별로 없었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근데 네, 독특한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게 좀 독특한 현상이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것을 이미지로 본 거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역대 대통령 취임 1년에 어떠했는지 한번 그 자료를 한번 좀 띄워봐 주시겠습니까?
네. 취임 1년 점수가 여론조사 꽃 자료로 한 5, 장표 5번, 네, 갤럽 조사입니다.
이걸로 한번 봐보십시다. 갤럽 조사. 예.
근데 제가, 네,
지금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33으로 나오고 가장 높았던 분이 문재인 전 대통령인데 78이에요.
네, 문재인 대통령. 네,
근데 지금 눈길을 끄는 게 16대 노무현 대통령이 25%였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보다 더 낮아요.
맞아요.
왜 그랬죠? 그때는 1년에?
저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저 시기가 탄핵 시기예요. 그래서 그 긍정평가가 낮을 수밖에 없는 정치적 환경에 있었다. 그래서 지금하고 저거를 단순 비교하면은 안 될 것 같고요. 그나마 이제 그런 정치적인 환경이 없었던 나머지 대통령들과 비교할 때는 이명박 대통령하고 좀 유사한 수치인데 더 낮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예.
그리고 지금 부정평가가 저기 하얀 선은 이제 잘 모르겠다. 약간 이제 보통이다. 저 하얀 라인들은 보통이다고요. 이 실선으로 되어 있는 게 잘 못하고 있다라는 부정평가의 수치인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명박 대통령만큼 높아요. 57%. 노무현 대통령도 57%인데 저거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탄핵 시기였기 때문에 부정평가가 좀 높은데 그걸 제외하고 본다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이명박 대통령과 비슷한 패턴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까 김건희 여사 얘기를 잠깐 하셨는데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지만 김건희 여사도 이렇게 자기가 낮은 평가를 받고 있다는 것을 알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아는데 일단은 이제 여사에 대한 평가는 뭐 크게 개의치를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것 자체가 이제 뭐 우리가 중요한 지표로 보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대통령의 지지율이니까 여사님에 대한 평가가 기본적으로 여사님은 취임 초부터 6대3 구조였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대선 경선 기간 동안에 내가 아내로서의 내조만 하겠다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렇지 않은 걸 보고 국민들이 아, 좀 너무 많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게 많은 거죠.
근데 문제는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이야기 하지 않았습니까? 여론조사 사기 이런 표현까지 썼는데 그런 걸 보면 지금 본인을 향해서 이렇게 드러나는 국민의 지지 여론조사로 나타나는 이런 것, 믿고 싶지 않다는 인식이 좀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숫자가 아마 그 이제 미국 가서도 노래도 부르시고 뭐 영어 연설도 하셨는데 왜 지지율이 안 올라가나. 그러니까 믿고 싶지 않으실 것 같거든요. 근데 그거는 제가 생각해 본 거에 따르면 언론하고 친하지 않으시잖아요. 그러니까는 조금 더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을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언론하고 친하지 않기 때문에 더 이제 좀 평가절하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외교 노선 자체가 이제 국민들의 상식이나 정서하고 너무 좀 반대되는 경향이 있다. 특히 이제 방일한 이후에 이게 지금 완전히 6대3 구조가 고착되었거든요.
예.
그래서 일본 그 한일 정상회담에서 너무 저자세 외교, 그리고 그 또 미국에 가시기 전에 도청에 대한 저자세 외교, 이런 것들이 다 여기 지금 다 투영이 되고 있는 것이에요.
본인이 왜 그렇게 지지율이 안 나오는지 정말 모를까요?
그러니까는 본인 입장에서는 노력은 하는데 지지율이 잘 안 나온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여론조사가 이제 지금 <laughs> 뭐 패널들이나 또 여론조사 회사들이 좀 성향이 진보거나 좌파 성향이다라고 좀 보시는 시각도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보수인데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정부에서 보기에는 보수가 아닌 사람들이 꽤 많은가 봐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뭐가 제대로 상식적으로 봤을 때 보수고 진보고 하는 것을 가를 수 있을까요?
네.
이 어떻게 가끔 이렇게 나오는 얘기들을 들어보면
네.
나를 지지하는 사람만 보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대통령께서 국정운영의 지금 1년까지 스타일을 보면은 나를 지지하는 대상만 향해서만 국정운영에 어떤 그 행동을 하셨거든요. 근데 사실 대통령이라는 거는 사실 대통령이 아까도 말했지만 48%, 50%가 안 되는 득표를 가지고 당선이 되셨기 때문에 당선되신 후에는 나를 지지하지 않는 47%의 사람을 대상으로 국정 운영을 하셨어야 되는데 굉장히 좁게 운영을 하신 거죠. 그리고 거기다가 또 여사님의 행보까지 좀 부정적으로 가는 게 있어서 더 이게 지지율 상승의 모멘텀을 못 만드는 것 같습니다.
여론조사를 통해서 이렇게 쭉 추세를 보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다 이런 전망도 가능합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특히 이제 여론조사 꽃에서 그 5.16이라는 자료를 보면은 기대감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기대감 부분이 있는데 기대감 부분이 굉장히 낮습니다. 이게 그 자료를 보시면은요. 지금 그 저기 나와 있는데
예, 앞으로 계속 잘할 것으로 기대한다.
네, 앞으로 계속 잘할 것으로 기대한다가 ARS 조사는 23.5, 전화면접 조사는 21.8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는 이게 지금 대통령 지지율보다 이게 훨씬 더 낮잖아요.
예.
이게 최저선이, 그러니까 진짜 핵심 지지층이 요 정도 사이즈라고 볼 수 있고, 앞으로도 잘할 일은 없을 거다라고 본다는 게 ARS 조사는 55.8, 전화면접 조사는 49.82%입니다.
예.
그래서 거의 50%를 넘거나 50%에 준하는 수준에서 대통령에 대한 기대감이 없고요. 또 하나는 경제 문제 해결 능력인데요. 윤 대통령이 최근에 경제 문제를 잘 해결할 능력이 있다고 보십니까? 능력이 없다라고 보는 게 지금 61%, 61.6, 64.4%가 나왔고요. 능력이 있다가 31.5, 31.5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저게 지금 대통령 지지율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어서 기대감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1년이 이렇게 되면서 이제 탄핵 얘기가 자꾸 나오거든요. 정말 하고 싶지 않은 그런 발언인데 이제 나오니까 혹시 여론조사나 이렇게 지지도 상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이하로 떨어지면 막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거침이 없고 실제로 행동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 이렇게 봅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20%대로 내려가면 이건 위험수위에 들어간 거고요. 이제 핵심 지지층이 깨진 거를 우리가 20%에 진입할 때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기 지금 기대감이 23.5, 21.8 나왔는데, 그러니까는 최저선이 나왔던 24% 윤석열 대통령으로서는 그게 제가 보기에는 핵심 지지층이 깨진 그 단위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기가 들어가면은 일단은 참모진들도 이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을 할 거고, 공직사회는 더 이상 대통령의 그 지지율과 대통령의 정책을 떠받치는 그러한 정책을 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런 지지 숫자들이 결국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내년 총선에서 여당 후보를 지지할 것이냐, 야당 후보 지지할 것이냐, 그게 갤럽에서 이번에 나왔어요.
예.
그래서 그 여당, 그 정부 여당을 지원해서 정부 정책을 지원해서 여당 후보를 당선시킬 거냐, 아니면 정부 정책을 견제해서 야당 후보를 당선시킬 거냐. 요게 아마 자료가 지금 그게 그거는 없는데, 그 여당을 지원해야 된다라는 거는 지금 갤럽 조사를 보면은 37%, 야당 후보들을 내년 총선에서 야당 후보를 당선시켜야 된다라는 거는 49%로 야당 후보 당선이 훨씬 더 높게 나왔고요.
예.
그리고 중도층이 굉장히 이제 중도층의 향배가 굉장히 중요한데, 중도층에서는 여당 후보를 당선시켜야 된다가 31%, 야당 후보를 당선시켜야 된다가 57%로 그 격차가 무려 26%포인트나 차이가 지금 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무조건 민주당 후보로 나가면 당선될 확률이 높다라고 지금 보게 하는 그런 흐름까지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도 또 다른 여론조사 보면 오히려 무당층이 더 의미 있게 나오고 오늘 아침에 어떤 여론조사인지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지금 이런 상황인데도 민주당이 국민의힘보다 지지율이 더 낮은 그런 여론조사도 오늘 하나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갤럽 자료가 지금 보이는 자료를 보면은 갤럽의 정당 지지도 흐름을 보면은 국민의힘이 다시 역전을 했어요.
예.
그래서 그 국민의힘이 그 34%, 35%로 3%포인트 상승했고 민주당이 37에서 32%로 하락을 한 자료가 나왔는데요.
예. 예.
근데 저기서 지금 중요한 게 민주당의 지지율입니다. 최근 한 달의 지지율을 보면은 33%, 36%, 32%, 37%, 다시 30%. 롤러코스터예요. 그리고 특히 이제 저 자료에서 40대가 지금 그 굉장히 많이 빠진 이번 주에 40대의 흐름이 36%인데 지난주에 보면 58%였거든요. 그래서 그 40대가 굉장히 많이 하락하는 추세를 보인 게 지금 이제 언론에서도 좀 주목하는 대목인데요. 저렇게 지금 막 롤러코스터를 타는 민주당의 지지율은 그 표집의 부분도 좀 그 갤럽에서 저 부분이 왜 저렇게 롤러코스터를 타는지 좀 이야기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국민의힘의 지지율은 보시면은 34에서 32 사이로 이렇게 거의 좀 플랫한 흐름을 나타나는데 저거는 지금 대통령 지지율하고 거의 지금 동조화된 패턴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대통령의 그 낮은 지지율은 외교 순방의 효과가 별로 없다. 오히려 순방 리스크가 크다는 부분과 함께 그 당에서 그 김기현 당대표의 리더십이 지금 작동이 되지 않고 있다. 그래서 태영호 그 의원에 대한 그 녹취록 파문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지금 상승의 반사이익을 전혀 지금 받지 못하고 있다. 대통령 민주당의 그 돈봉투 사건도 그 여당의 국민의힘 지지율에 별로 반사 효과를 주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거는 김기현 당대표의 리더십이 지금 좀 보이지 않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이은영 소장님 모시고 지금 여론조사로 윤석열 정부 1년 돌아보고 있는데요.
네.
얼큰이 님이 이런 불만을 주셨어요. 소장님 너무 극존칭 쓰지 마세요. 하시고 노래 부르시고 아시고 드시고 여사님 그런 호칭 정말 듣기 불편해. <laughs>
<laughs> 이만큼 이제 싫어하시는 거죠.
아, 싫어하는 거죠.
예, 예.
정말. 그런데 오히려 사실 방송에서는 그렇게 안 해도 되긴 돼요.
<laughs> 맞습니다.
국민보다 높은 사람이 없으니까. 근데 대체로 보면 청와대에서 근무하셨던 분들은 오히려 좀 그런 게 있어 보여요.
예, 예. <laughs> 네.
박지원 전 원장도 비서실장을 하셨고 그랬는데 꼭 그 본인이 좋아하든 지지하든 지지하지 않든 대통령한테는 꼭 계속 또 뭐 이렇게 불러주십디다. 근데 요즘 국민들이 이래요.
네.
그냥 그런 존칭 붙이는 것 자체도 막 거슬리는 그런 건데 결국 이제 그런 마음이 투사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아직도 더 잘할 것 같아 보이지 않는다는 여론이 더 높은데 청와대 계실 때 보면 청와대에서도 계속 자체적으로 여론조사 돌렸죠.
네. 네, 그리고 지금 현 정부도 돌리고 <laughs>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글쎄, 그럴 것 같은데 그게 얼마나 다르겠습니까?
예. 거의 비슷하죠. 예, 지금 나오는 이 많은 데이터 자료들이 거의 청와대에서 조사한다고 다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용산에서, 예.
이제는 용산 대통령실인데 뭐 직접 조사를 하지 않더라도 아마 이제 뭐 어쨌든 다른 기관이나 뭐 이렇게 할 거예요. 당에서 하든지 여의도 연구소에서 하든지 그런 자료들이 공유가 될 건데 저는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
제가 왜 그걸 여쭤보냐면 분명히 대통령실에서도 여론조사를 자체적으로 할 텐데 그러면은 지금 나와 있는 여러 여론조사와 다르지 않을 거를 알 텐데 지난번에 여론조사 뭐 이렇게 뭐 하면서 이건 사기다 이런 표현을 하니까 혹시 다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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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만약에 다르다면 이건 더 큰 문제죠.
네.
왜냐하면 거의 모든 여론조사 기관에서 실시하는 여론조사가 지지율이 이렇게 나오는데 용산에서 자체적으로 조사한 여론조사가 이런저런 보정을 거쳐서 대통령한테 저 여론조사 믿을 거 못 됩니다. 실제로는 이렇게 나옵니다라고 한다면 그건 정말 문제죠.
그렇게 될 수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데이터가 아무리 어떻게 조사를 한다고 그래도 거의 지금 트렌드를 보는 거거든요. 그 큰 트렌드를 볼 때 지금 어느 조사든지 다 지금 대통령의 긍정과 부정은 6대3 구조예요. 그래서 만약에 대통령실에서 그거를 아, 좀 다른 데이터가 있습니다 하고 보고를 한다면은 오히려 대통령의 눈을 가리는 걸 수가 있어요.
그럼요. 그래서 저는 걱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런 짓을 하는 자들이 있을까 봐.
그럴 수는 없을 것 같고 또 이게 이제 그 정부 여당에서 여의도 연구소의 자료들이 아마 공유가 될 거고 아마 제 생각에는 국정원이나 이런 데서도 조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자료도 공유가 된다면은 아마 지금 참모진들이 대통령께서는 사실 이런 데이터들을 보고하지 않을 수는 있어요. 다른 데이터를 올린다는 거는 좀 저는 상상이 안 되고 이 자료 자체를 안 올리고 어떤 이제 참모들끼리 이걸 어떻게 하면은 이걸 타개해 나갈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지금의 이 상황은 이제 민심의 흐름을 받아들여야 될 상황이다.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언론과 친화적이지 않은 그 지금의 여러 가지 운영의 틀을 좀 전면적으로 바꿀 필요가 있고 야당과 대화하지 않는 것부터 바꾸셔야 돼요.
예.
그 지금 <laughs> 야당 원내대표는 만나겠다 하셨다가 지금 그게 좀 성사가 안 됐잖아요.
그것도 좀 그렇게 훌륭하게 생각되지는 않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야당의 당대표를 먼저 만나서 이 국정에 사실 그 4강 균형 외교를 문재인 정부는 추진했는데 정권 교체가 됐기 때문에 좀 변화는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거에 대해서 야당 대표와 국민에게 설명은 해야 된다. 필요하다고 봅니다.
전 뭐 정말 전문가도 아니지만 이렇게 쑥 들여다보면은 여론조사 지지율 올리는 방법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 않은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야당 대표 만나고 또 한 번은 정리를 해줘야 돼요.
어떤 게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가장 큰 문제가 설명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두 마디만 해도 저는 5%, 10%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요. 어떤 말이 필요하냐면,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대통령 자리를 너무 만만히 본 것 같습니다. 사실 잘 모르고 대통령 잘할 거라고 생각해서 여러분 뽑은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런저런 실수가 많았습니다. 1주년을 맞이해서 국민 여러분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와서 솔직히 고백하건대 저 바이든이라고 한 건 맞습니다.
<laughs>
날리면 아닙니다.
그것까지 하면 더 좋죠. <laughs> 네.
예. 그런데 그때는 그렇게 말하는 게 대통령으로서 너무 부끄러운 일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이제 생각하니 잘못됐네요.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이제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긍정평가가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지 않겠어요?
왜냐하면 최근에 그 기자간담회, 1주년 기자간담회 때 그 비슷한 얘기를 대통령이 했거든요. 속도와 방향에 대해서 고민해 보겠다. 이 이야기가 굉장히 국민들께는 이 큰 외교의 방향이 이렇게 바뀌는 것에 대한 걱정이 많고, 이 여론조사 꽃의 자료 보면은 미국, 일본과 친하고 중국, 러시아 멀리하는 경향에 대해서 중국, 러시아와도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가 60%가 넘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지금처럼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럼요. 설명해야죠.
네,
아, 그리고 약속한 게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 부인은 가만히 내조만 하겠다고.
맞습니다.
그게 바뀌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 설명을 해야죠.
맞아요.
해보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그것도 좀 섣불렀습니다.
네,
그러니까 솔직하고 진실하고 겸손하고 그러면 올라가죠. 근데 거짓말하고 교만하고 국민들 무시하고, 근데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 떨어지는 거 뻔한데 그거 올리는 게 너무 쉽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나는 단순한 답 1 더하기 1은 2를 놔두고 고민하고 고민하는지도 모르겠지만 그걸 못 찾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맞아요. 그리고 사실 여론조사는 바뀌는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구조화되었다고 제가 말씀드려도 지금 그런 말씀을 대국민 담화라든지 정말 진심 어리게 하면은 이게 거꾸로 될 수 있어요.
그럼요.
네.
아, 지금 이렇게 더 떨어질 것도 없어 보이는데 지금이 찬스 아닌가 싶은데.
<laughs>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1주년 지금 뭐 관련한 여러 가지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하니까 이제 답답하죠, 국민들 입장에서는.
예, 아무튼 이제 1년을 쭉 돌아봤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하는 것, 저는 그것도 참 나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전체적으로 아까도 패널들하고 말씀 들어봤는데 이제 별로 기대를 안 한다고 그래요. 그래도 우리가 아끼는 나라니까 대통령 잘 못하기를 바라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대통령은 우리 얼굴이니까 좀 품격 있게 우리도 대우하고 바라보고 싶거든요. 그 심리를, 그 마음을 좀 아신다면은 지금 하신 그 말씀만 해주시면 저는 50% 금방 넘을 것 같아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 종종 나와 주십시오.
네.
오늘 아주 유익하고 1년 돌아보는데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아유, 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